야. 자, 음, 아, 오랜만에 Aatrox.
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떻게 갈까? 무난하게 템트리를 갈까? 아니면은 어떻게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 도란검을 갈까? 역시 도란검이 제일 좋겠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과연 파밍 쪽으로 갈까? 파밍 쪽으로 가도 나쁘지 않을 텐데. 어떻게 갈까? 흡, 수확의 낫을 갈까요? 도란의 검을 갈까요? 고민이 됩니다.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도란검 가자. 도란검이 잘 나, 잘 맞을 것 같아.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도란검! 그리고 방제는 바꿔주도록 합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자. 얼, 얼, 얼트록스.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이거 하나 먹고 가야지. 이거 먹어주면은 돈을 법니다.
폭력은 고결하다.
개꿀. 개꿀. 예, 십오 원 게이득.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더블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초반에는 그래도. 왜냐면은
산산이 부서져라.
이렇게 돈 벌어줘야지.
망설임은 곧
돈도 벌고. 오우 쉣.
전쟁은 인간의 진리를
어, 미안 미안 미안.
아이타 카이아 아이 카이아스 아이터 카이아
이를 써줘야지. 슥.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천천히 가자.
퍼스트 블러드.
무리할 이유가 없죠.
갈등의 씨앗을 뿌려주마.
숨 치영도 마찬가지.
어우, 야, 세다. 아프다 친구야.
인간의 마음속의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말끔하게 때렸네.
후회는 없다.
아씨, 졸라 아프다. 제 피는 잘 차서 상관이 없긴 한데. 아이, 쉣. 졸라 아프네.
평화는
오! 와, 씨, 깜짝아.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제 체력 없잖아. 아싸, 이걸로 피 채워야지.
욕망이
아, 쉣. 아, 나 이거 음파 나한테 날릴까봐. 탑갱 안 와도 됨. 왜 굳이 탑갱을 오려고 해? 탑갱 안 와도 돼. 친구야, 오지마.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잡았다.
아군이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너무 아쉽다.
칭송받게 되리라.
아, 한 대가 아깝네. 점멸 뺀 걸로 만족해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뭐야, 왜 안 죽어? 와, 씨. Q가 썼는데 안 밀리네. 흠낫.
공고
아, 쉣. 무서워라, 씨.
고통은 잠시 영원이다.
천천히 가자. 피해주고.
용기를
근데 너, 툭! 오케이.
붉은 피, 진정 전사라는
아, 라인전하기 힘드네.
떨게 해주지.
아야, 씨벌. 졸라게 아프네. 아, 이거 한 대만 더 때리면은 체력 회복인데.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더더더더더. 오, 쉣. 오, 쉣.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
통하기 좀 애매한데? 가자! 끝. 오케이, 나이스 샷. 그치. 한번 빡 진입이지. 빡 진입이지. 나이스. 텔레포트도 뺐지, 아까.
싸우지 않으면 잊혀질 뿐.
그럼 top갱은 못 올 거고. 잘해. 좋았어.
너의 죽음이 나의 승리.
오케이, 빠르게 빠지자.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이득 받고. 아예 정, 탑, 응, 탑솔러 정글 온다고 하는데 그냥 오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솔러가 온다고 하는데, 정글러가 온다고 하는데 저 그 오는 거는 막지 않습니다.
공략은 고결하다.
더블 킬.
그냥 와준다고 하는 거는 안 막는 거죠. 물론 안 와도 상관없긴 한데 와준다고 하니까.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난 top갱을 안 바래. 절대. 난 바라지 않아. top갱 안 왔으면 좋겠어. <laughs> 몸 따로 마음 따로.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잘 크고 있어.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지금은 당겨야 될 상황이니까. 아, 쉣. 어우, 야, 씨. 딜, 딜 보소? 어우, 야, 씨. 그냥 딜이 야물딱지게 들어오네.
고통은 잠시, 승리는 영원히.
당겨서 먹어야지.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여기로 다이브 들어오진 않겠지? 혹시 모르니까 포션 하나 먹어두자. 안전제일이죠. 항상. 피 채워주고. 어우, 야, 씨. 잘 맞춘다. 개쩔게 잘 맞추네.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마나도 별로 없을 텐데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니?
난 원하지 않았어. 쟤는 어쩔 수가 없다. 가질 수가 없다.
분노로 변하리라.
저건 어쩔, 수- 어쩔 수가 없어. 버려야 돼. 난 탑게임을 원하지 않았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쟁과 영원하다.
적 더블 킬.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야, 센스 좋았다. 센스 좋았다. 센스 보게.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laughs> 스카너 파줬는데 왜 못 이기냐, 우리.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뭘 파줬다는 거지? 코, 코, 코 파줬나? <clears throat> 지금 뭘 파줬다고 하는지 알 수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다. 영웅 왕신성.
오, 어씨. 왜 그래, 무섭게. 게임 무섭게 하냐, 왜 이렇게. 자, 몰락한 왕의 검이 나왔습니다. 파밍 잘했죠? 십일 분에 씨에스 백 개. 이 중에 아마 촉수가 이십 개는 될 것 같다. 촉수를 먹으면 씨에스가 이십 개는 될 것 같은데.
망설이는 꽃.
잘 먹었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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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와, 서로 전멸 진짜 좋았다. 잡았어. 살짝 빠지자. 빠져야 돼. 여기까지만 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졸라 세다.
공포를 느껴라.
그렇지, 이거지. 물고기 죽여버리고 싶다. 예! 어우, 딩거 잘하네.
나는 영원하다.
방금 딩거가 잘했어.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laughs> 야, 태세, 태세 전환 보소.
딩거님 이해하죠?
고통은 잠시, 승리는 영원하다.
씨에스. <laughs> 씨에스 이해할 거야 아마. 탑솔러들끼리는 알거든. 에이, 뻥치지 마셈. 그럴 리 없어.
전쟁은 인간의 진면목.
그럴 리 없어. 안 먹고 갈 이유가 없어 저걸. 야, 탑솔러면 저거 먹고 가야 돼요. 안 먹고 갈 수가 없어. 말도 안 돼.
무리치.
탑솔러가 저걸 안 먹고 간다고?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럴 리가 없어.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부들부들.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라.
가자. 템은 차근차근 올려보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의 진면목이
탑미아. 난 탑미아 찍었어. 원래 미아콜은 미아 찍고 난 몰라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난 탑미아 찍었으니까 죽으면 너네 책임 이런 식으로. 잡을 것 같은데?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샤. 지린다. 역시 게트록스. 게트록스 아닌가? 게트록스. 이게 바로 가트록스지. 헛. 타워는 이제 나의 것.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웅은 짐승 같게
쓱싹. 어, 미드가 위험하다. 쓱. 야, 이거
명예 따위가 지켜줄 겁니다.
얼른 먹자. 내가 먹어야지 당연히. 당연히 제가 먹어야겠죠? 당연한 일이지만. 신발은 상대방이
고통은 잠시, 승리는 영원하다.
에이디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디. 신발에다가 이걸로 텔레포트랑 그런 거 돌아오니까. 역시 나의 센스. 잘 컸다고 딜템만 올리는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과 탱을 섞어주는 거지.
어, 그러고 보니 딩거님 클랜 그거 님 거임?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딩거 케이알인데?
인간의 마음속의 꿈틀거리는 희망이 보인다.
무시당했다. 개무시당했다. 이럴수가. 나도 어디 가서 알아주는 사람인데 <laughs> 무시당하다니. 너무해. Backdoor 나올 거야.
갈등의 씨앗을 뿌려주마.
삐졌어. 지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리긴 하는데 알아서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backdoor지 남자라면.
공포를 느껴라.
자, 열심히 아래서 싸우세요. 저는 backdoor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저는 backdoor 할 테니까요.
산산이 부서져라.
<laughs> Backdoor 봐. 지렸다. 고속도로 뚫습니다. 고속도로 개통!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고속도로 개통 완료.
하나님의
하이패스. 알았어. 빠지라고 하니.
폭력은
먹고 갑니다. 한 번 더. 딩거님 그거 클랜 님 거인가요? 한 번 더 물어봤다. 딩거야. 우와, 쩐다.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가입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전쟁과 나는
저 같은 탑솔러도 가입이 되나요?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가입 거절당한 것 같습니다. 대답이 없습니다. 가입 거절당했어. 이럴수가. 뭐, 뭐, 뭐.
공
이럴수가. 씹혔어. 가입. 이거나 먹어야지. 뭐야, 잡으러 가? 오, 씨에스 개꿀.
가자. 오, 야, 잘 물었다. 진짜 잘 물, 어, 아직 안 물었는데 잡은 거야? 대박. 핫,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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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좋아. 이리 오시죠. 사후세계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칠 킬 영 데스. 역시 고인 챔프로 승급. 어렵지 않지. 근데 우리 팀 조합 쩐다. 스카너에다가 딩거, 딩거야. 스카너에다가 딩거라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스카너에다 딩거.
고통은 잠시, 승리는 영원.
대왕포탑이 저게 진짜 세긴 하죠. 제가 딩거를 해봤기 때문에 저도 딩거를 꽤나 쓸 줄, 어?
너야 할
죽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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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원래 버릴 땐 쿨하게 버리는 거야. 어? 와, 대박. 와, 대박. 이걸 살려?
도저히 막을 수
빠세이! 한 대만 더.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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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나 안 죽어. 피흡 쩔어. 내가 죽을 것 같아? 나 피흡 짱, 짱이지롱.
붉은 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이겼다. 승리! 야, 근데 딩거랑 스카너랑 아트록스랑 그냥 전체적으로 다 잘해가지고 어, 플레이로 승급했네요. 상대방은 다이아였지만 그래도 내가 준배치라서 이 정도는 승급전에 조합이 좀 신기했다. 하이머딩거에 스카너에 아트록스라니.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 써렌.